네, 이번 대책과 관련해서 전문가와 함께 자세한 내용 짚어보겠습니다. 중앙대학교 경제학부 이정희 교수 연결되어 있습니다. 교수님 잘 들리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네, 현재 소상공인의 상태부터 좀 짚어봤으면 합니다. 최근 소상공인 절반이 빚잔치 중이라는 통계도 나왔기도 했는데 지난해와 비교해봤을 때 얼마나 힘든 상황일까요?
네, 지금 코로나가 이제 발병되고 확산된 지가 이제 1년 가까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그 시간이 길어짐에 따라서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피해가 점점 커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렇게 연말을 맞아서 이건 이제 소상공인들한테는 특수인 그런 그 시간들인데요. 이때 바로 이제 여러 가지 제한이 되면서 그 피해는 더 커지고 있다. 그래서 앞으로 이게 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자영업자 피해는 이 누적되는 이런 문제들이 있어서 그 피해가 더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저희가 어제도 보도해드렸지만 300만 원이라는 돈이 턱없이 부족하다. 차라리 3단계로 격상해서 짧고 굵게 고생하고 다시 장사하는 게 낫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인데요. 교수님 보시기에 지원금의 실효성은 어떻습니까?
네, 지금 뭐 피해 정도로 볼 때 이러한 지원 규모는 턱없이 부족하다고 봅니다. 그러나 이제 이것을 충분하게 지원하게 하려면은 많은 또 예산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지원으로는 피해 소상공인에 대한 위로 정도는 될 것이지만은 보다 근본적인 대책들이 좀 강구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소상공인 지원을 포함해서 물론 개개인에 돌아가는 돈이 크지 않다고는 하겠지만 전체적으로는 9조 3천억 원의 재정이 투입이 되거든요. 국가 재정 건전성 괜찮겠습니까?
네, 국가 재정 건전성에 대한 논란은 사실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분명한 것은 분명히 국가 부채가 크고 있다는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지금 국가적인 중대 위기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을 그냥 버려둘 수도 없고 분명히 재정 부담을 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단지 이 효과가 크도록 최대한 그 지원책들이 실효성 있도록 높이는 이런 것이 보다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자발적으로 임대료를 내린 임대인에게 인하분에 대한 세액 공제율을 70%로 확대한 부분도 눈에 띄는데요. 이것이 착한 임대인 운동 확산에 불을 당길 수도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뭐 세액 공제 지원이 임대료 인하를 유도하는 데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봅니다. 지금 이제 소상공인의 어려운 문제는 소상공인들도 피해를 물론 감수하고 있지만은 이에 대해서 정부도 지원하고 여기 또 임대인도 함께 좀 이렇게 협력을 하는 이러한 것이 필요하다. 그런 면에서 이런 인센티브를, 그러니까 이런 착한 임대운동에 참여하는 임대인들에게는 이런 인센티브를 통해서 참여를 좀 더 확대하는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일시적 지원금과 별도로 소상공인들을 위한 장기적 대책과 관련해서 제안을 주신다면요.
네, 지금 뭐 이렇게 일시적인 어떤 현금 지원도 물론 필요하겠습니다만은 이게 시간이 길어지고 있기 때문에 비용을 부담을 줄이는 이러한 대책이 필요하다. 그런 면에서 일단 각종 공과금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계속적으로 이것이 부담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재난이 길어지면은 그 기간 동안에는 일정한 부분들은 그런 비용을 줄여주는 지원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중앙대학교 경제학부 이정희 교수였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